안녕하십니까. 집콕 평생학습 집 안의 강의실 꾸러미 풀고 배움 열고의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 시간에는요, 집안에서 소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서랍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재료는 서양의 냅킨을 활용하고요. 또 거기에 우리 전통 공예의 재료인 자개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동영상을 천천히 확인하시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작품의 완성은 모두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꾸러미 재료들을 확인하시고요. 빠진 것이 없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맨 처음 냅킨은 서랍 앞면에 붙여 볼 건데요. 냅킨은 모두 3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냅킨은 무늬가 보이는 맨 앞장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냅킨의 3장을 조심스럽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서랍 앞면에 냅킨을 한번 올려놔 볼까요? 냅킨의 구도를 우선 잘 잡아 놓은 다음에요. 종이컵에 냅킨 접착제를 약간 덜어 놓습니다. 그리고 스펀지의 모서리 부분에 접착제를 살짝 발라 놓고요. 그 다음 서랍 위에 냅킨을 살짝 반으로 접어 놓습니다. 자, 접어 놓은 부분은 왼쪽 손으로 살짝 냅킨이 움직이지 않게 잘 잡아놔야 되겠죠. 그리고 스펀지에 묻어있는 접착제를요, 서랍 부분에 꼼꼼히 발라줍니다. 자, 반을 접었던 부분에 냅킨을 살며시 그 다음 올려놓은 다음 물티슈를 이용하여 두드리듯이 살살살 두드리면서 접착을 시킵니다. 이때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오른쪽 부분의 반을 두드려서 접착을 시켰으면요. 자, 왼쪽 부분에 나머지 반이 남아있죠. 그 부분을 누르면 붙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살며시 조심스럽게 다시 반을 접습니다. 조금 전과 같은 방법으로 스펀지 모서리 부분에 접착제를 발라서요. 서랍의 앞면 부분에 다시 꼼꼼히 접착제를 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 냅킨을 살며시 다시 펴서 그 위를 물티슈를 이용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잘 눌러서 두드려서 완전히 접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다 우리가 냅킨을 서랍 앞면에 다 완벽하게 붙였어요. 그런데 냅킨의 자투리 부분이 남아있죠? 이 부분은 물티슈를 이용하시면 돼요. 자, 서랍의 모서리 부분, 즉 냅킨과 서랍의 모서리, 즉 접착제가 붙어있지 않는 부분을요, 물티슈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시면서 냅킨을 살며시 당겨주세요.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냅킨의 자투리 부분이 제거됩니다. 자, 이제는 우리 전통 자개의 자개를 냅킨 윗부분에 붙여볼 건데요. 그 전에 냅킨이 완전히 말라야 합니다. 자연 건조도 괜찮고요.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완전히 냅킨을 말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자개를 붙여볼 건데요. 미리 자개는 손으로 잘게 부셔 놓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다 부셔진 자개를 챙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 자개를 붙이고자 하는 곳에 자개 접착제를 아주 소량씩 발라 놓습니다. 그리고 접착제 위에 핀셋을 이용해서 자개를 겹치지 않게 올려놓고 살짝 눌러 놓습니다. 자, 이 방법을요, 세 개의 서랍에 모두 동일한 방법을 작업을 하는데요. 자개를 너무 많이 넓게 붙이는 것보다는 포인트 되는 부분만 하는 것이 조금 더 자개를 도드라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개 접착제는 내가 너무 많이 발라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접착제 자체가 완전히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칸 서랍의 앞부분에 냅킨이 붙여져 있고 그 윗부분에 자개 작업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개를 붙인 부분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접착제 부분이 투명해지고 손으로 만졌을 때 딱딱하게 굳었으면 완전히 말랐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마감재를 코팅하는 작업이 남았는데요. 자, 이 작업은 종이컵에 마감재를 약간 덜어서요. 작은 붓을 이용해서 서랍 안쪽부터 얇고 꼼꼼하게 모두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감재까지 모두 바르면 완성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모두 훌륭하게 잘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집안에서 자기가 만든 정말 중요한 작품으로 여기시고요. 두고두고 아주 오랫동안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